왼쪽에 있는 그래프가 fx고요. 자, 얘가 fx고 예언이랑 나랑 같이 한번 해보자. 자, 얘는 y는 g의 f 합성 g의 x네요. 자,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얘 값을 구하래요. 한번 해볼까? 잘 봐요. <clears throat> 자, 문제는 뭐냐면, 자, 봐봐. F랑 합성된 것만 나와 있고요. G는 나와 있지가 않죠. 쌤 말 이해되나요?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찾아야 돼. 알겠죠? 찾을 겁니다. 자, 봐봐. 자, 어떻게 찾을 거냐면, 자, 선생님이 이 F라는 함수 그래프 안 그리고 그냥 함수값을 쭉 적을게. 자, 잘 봐요. 자, F의 1. 자, 같이 그림 보면서 할게. 자, F1 값은 몇이냐면 2예요. 자, 그 다음에 F2 값은 몇이냐면, 여기 그림 보니까 4네요. 자, 그 다음에 F3 값은 3입니다. 그 다음에 F4 값은 5고요. 그 다음에 F5 값은 1입니다. 뭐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죠, 예언아? 맞지? 자, 이제 그 다음에, 자, 이제 이 합성된 거 한번 구해볼게. 예언아, 선생님, 이거 합성된 거. 자, 잘 봐요. 이 합성된 거는, 자, 나 한번 해볼게. F, G 합성 X 요건데, 선생님 여기다 X에다 1부터 한 번씩 넣어볼게. 알겠죠? 자, X에다 1 넣어볼게. 잘 봐. 잘 봐야 돼. 자, 여기다가 1을 넣으니까, 예언아, 여기 X에다 1 넣은 값 눈으로 쫓아요. 거기 책에 1 넣으면 1이 어디에 찍히냐면 2에 찍히죠. 쌤 말 이해돼요? 맞지? 응. 그럼 얘는 2야. 맞지? 얘 2야. 됐슈? 얘 2야. 근데 F에다가 여기 안에 괄호 안에 뭘 넣어야 2가 되냐면, 여기 보여요? 요거? 요거? 얘 지울게. 1이 들어가야 2 나오는 건 이해되죠? 쌤 말 이해돼요? 그러니까 얘 안에가 1이 돼야 돼. 그래서 얘가 1입니다. 쌤 말 이해돼요? F1이 2잖아. F1이 2. 그러니까 G1은 1이 돼야 된다고. 괜찮아요? 자, 그 다음에 마이크 안 차네. 자, 그 다음에 또 합성함수에다가 또 x값 넣어보자, 같이. 자, 또 넣어볼게. 자, 이번에는 F, G, 이제 x에다 2를 한번 넣어볼게. 자, 그럼 여기 x에 2는 값이 몇이냐면요. 거기 보면 1이라고 나와 있어요. 얘가 1이야, 1. 요렇게. 무슨 말 이해되죠? 그러면 얘 값이 몇 돼야 되냐면 잘 봐. F, 정의역이 뭐가 들어 1 되냐면 여기 5예요. 쌤 말 이해되죠? 그러니까 이 손으로 가린 이 부분이 5가 돼야 돼. 아, 얘가 5야. G 값도 알았다. 오케이? 자, 마찬가지로 여기다 또 3 넣어보자. 3 넣으면 G 3이 될 거고 자, 여기다가 x에다 3 넣은 값이 몇이냐면 4야, 4. 그러니까 아, 얘가 4야. 오케이? 그러면은 또 f에다 뭘 넣어야 4가 되냐면 2를 넣어야 돼. 그래서 이 손으로 가린 이 부분이 2가 돼야죠. 이렇게. 괜찮죠? 자, 또 쭉 갈게. 5개까지. 자, 이번에는 G4를 넣으니까 자, 거기 책에 그 합성된 거 4는 3이네요. 얘가 3. 따라서 이 손바닥 가린 부분이 3 되려면 3이 돼야 되네. 아, 얘가 3이 돼야 돼. 얘가 3. 자, 마지막. 자, 5. G의 5. 자, 거기 그림에 5를 넣은 게 몇이냐면 5네요. 자, 얘가 5입니다. 따라서 손바닥 가린 게 5가 되려면 4가 돼야 되네. 4. 얘가 4. 다 구했어. G값을. 쌤 이해되죠? 자, 이제 마무리 해볼게. 그러면은 G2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G2는 여기 있네요. G2는 5네. 5. 자, 얘는 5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 선생님이 이거 정리하는 거 지난번에 알려줬죠? 자, 이거 어떻게 정리한다 그랬냐면 요거. 자, G 합성함수 F의 역함수. 요거는 얘를 뿌려주는데 자리를 바꾼다고 했죠. 기억나죠? 요거에다가 1 넣은 거니까. 자, 여기다 1 넣어볼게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겠죠. F 역함수에 G1에 1. 자, 이렇게. 그러면 봐봐. 선생님 이거 해석 어떻게 한다 했냐면, 자, 이 값은 얘를 K로 잡으면 우리 이렇게 해석했잖아. 원래 함수 G에다가 K를 넣었을 때 뭐가 1이 되니? 이렇게. 맞죠? 그래서 G가 뭘 넣어야 1이 되냐면 여기 있네요. 1. 이 K는 1. 여기까지 이해돼요? 돼요? 오케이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F 역함수에 1만 구하면 되는데, 이거 봐봐. 이것도 어떻게 해석했냐면 얘를 또 K로 잡으면 원래 함수에다가 K를 넣었을 때 1이 되는 애. 1이 되는 애. 여기 있네. 그래서 이 K 값이 이번엔 5가 되겠네요. 얘가 5. 이해돼요? 그래서 이 값 자체가 5가 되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괜찮아요? 그래서 이 전체 값은 10 이렇게 보시겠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답이 5번입니다. 이해돼요? 오케이. 자, 그러면 우리 예원이가 연습을 하나 해봅시다.